아, 바깥 팀장 경치 좋은 데 왔어, 우리.
쭉 비춰봐요. 단독주택 많은데 다 단독주택이죠.
오, 오,
여기는 예쁜 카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보시면 부지가 있죠. 카페에서 연결되어 있는 부지 같죠. 자, 여기로 쭉 보시면 카페와 연결되어 있는 이렇게 멋있는 정원이 있는데, 자, 카페에서 여기를 다 꾸며놨어.
오.
여기가 이제 오늘 촬영 현장이고 건축주가 이 땅을 다 갖고 있어요.
아.
그 말은 뭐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지.
아, 이거 우리 쓸 수 있구나.
그렇죠. 우리가 쓸 수 있는 겁니다.
아, 여기 와, 막 테이블이랑 다 나눴네.
고기나 뭐 이런 것만 갖고 와서 바비큐 파티 하면 딱이죠?
바비큐 파티는 안 된다고 그랬는데?
왜요?
<laughs>
바까 바까. 근데 바비큐 파티 하기 좋잖아요.
네.
그럼 막 짐을 바리바리 싸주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정원까지 갈 필요 없이 이렇게 테이블 해놨다고. 뭐하러 바리바리 싸주고 넘어가냐고.
어. 그쵸.
view는 그냥 지켜보면 되지.
그치, 그치. 아,
이런 게 바로 꿀매물이에요. 그리고 여기 텃밭 공간도 다 있어요. 뭐 다 심어놨네.
어.
일 동, 이 동, 두 개 동인데 뒤에 보면 완전 숲조망.
네?
지금 보면 알겠지만 입주가 거의 다 됐어요. 여기 한 세대 남았고 여기 딱 두 세대 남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 차단기도 돼 있죠. 돈 들어갈 데가 없어요.
그쵸.
자, 보시면 주차 공간 넓어. 지금 다 들어왔는데 지금 세 채밖에 안 남았는데 주차 공간이 더 남아 돌아. 그 말은 뭐다? 주차 공간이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우리 집 앞에 바로 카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카페 주차장이지.
네.
근데 건축주가 다 같으니까 여기도 우리 집 주차장이다 보면 되는 거죠.
그쵸.
넓게 쓰세요. 이거 봐. 여기 입주면 이제 이렇게 차 세워놨어요. 지금 보시면 저 계양산 보이죠?
어.
여기가 바로 천혜 자연지역입니다. 바까 바까. 자, 보시면 거실부터 볼게요. 여기가 자연 녹지인데 평생 숲조망이죠.
와, 이거 봐. 와, 숲조망 대박이다. 여기 숲세권이면서 역세권이네. 여기 계양역 가깝잖아, 계양.
계양역에 가깝다고요?
가깝지?
어, 똑바로 말해요.
여기 거의 역세, 역세권이야.
여기 계양역이 천이십사 미터예요.
어, 일 킬로미터 정도 돼.
도보 십이 분이야.
어, <laughs> 역세권이지?
사람이 어떻게 십이 분을 걸어가? 오 분도 있는데.
아니, 십이 분을 왜 못 걸어? 그럼, 야, 그럼 여기서 역세, 역세권이 아니라고?
앰뷸런스 불러야지. 건이 아니지.
아니, <laughs> 야, 공항철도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역세권 아니야. 내, 내가 못 걸어가면 역세권이 아니에요.
자전거 타면 오 분도 안 걸려요.
자전거가 없어 난.
<laughs>
바까 바까. 자, 거실 본 김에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박공지붕이죠. 제가 저번에도 박공지붕을 설명했는데 완벽한 박공지붕입니다.
와. 네. 야, 이, 와, 이 등이 엄청 높이 달려있다.
그쵸? 층고 한번 재볼까요?
네.
어휴, 내가 너 때문에 앉았다 일어났다 한 거다.
<laughs> 와, 삼천구백.
삼천구백일.
와.
평평한 부분이 삼천구백일.
아, 진짜 넓다.
예전에 또 율현동에서 한번 찍은 현장인데 박공지붕이었는데 이게 나무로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 좀 촌스러웠죠.
아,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 거기 건축주가 다 본다니까.
그래서 제가 두 번 다시 촬영 못 가죠.
<laughs> 에?
이게 바카가 위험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 판단하셔야 돼요. 두 번 촬영 못합니다.
에? 네.
자꾸 전화와. 바까 바까. 자, 거실 폭 사천백팔십일 미터고요. 사 미터 넘어가고, 일단 무엇보다 양옆이 인테리어가 어지럽지 않아요.
아, 그러네.
네, 통일감 있게 다 원목으로 시공해놓고 포인트만 템바보드로 느낌은 좋습니다. 이런 거 느낌 좋죠.
아. 어, 바닥도 비싼 거.
바닥도 이제 포세린 타일로 다 해놨죠. 줄눈 시공도 줄눈 시공은 안 해놨네.
어, 나머지는 진짜 이거 원목이야. 아트 원목이야. 오, 여기도 원목. 오, 이거 잘했네.
바까 바까.
자, 대표님 나랑 바꿔봐요.
자리 바꿔서.
자, 보면 주방인데 주방 살짝 보면 화려해 보여요.
어, 멋있어. 어, 화려해.
오, 근데 환기창이 없네.
아.
환기창이 없어요.
어.
이 가스레인지 자리에 마련해놨는데 환기창이 없어. 아, 이런 거 안 좋죠. 대신에 후드를 광폭형으로 해놨어요. 바람 엄청 센 거. 그리고 삼성 식기세척기가 무료 옵션입니다. 이거 좋아요.
아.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도 그게 남을 것 같아요.
어, 양문형 두 대네.
주방도 층고가 높다 보니까 엄청 개방감이 넓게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쪽은 전실하고 욕실인데 욕실부터 볼게요. 자, 욕실 보여드립니다. 그레이트 타일로 아주 멋스럽게 시공해놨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수저, 거울형 수납장도 좋아요. 덴탈 선반에 세면대 양변기까지 다 좋은데, 아, 하나 걸렸죠. 환기창이 없다는 거. 확실히 환기창 있으면 환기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위쪽에 환풍기를 만들어 놨죠. 그래도 욕실 자체는 넓게 깊게 잘 빠졌어요.
바까 바까.
자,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 이번엔 전실을 보여드립니다. 자, 전실 공간 보면 벽면, 바닥 다 테라조 무늬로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큼지막한 걸로 아주 잘 시공되어 있는데 돈 좀 썼네. 밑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넣었다 빼시면 됩니다. 신발장도 키 큰 장 세 칸에 가운데 전실 거울이 있는 신발장입니다. 아, 근데 집 크기에 비해서 전실이 좀 약해. 약해.
바까 바까.
자, 이렇게 전실까지 보셨고 이번에 이 번 방을 볼 텐데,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 방들이 다 큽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큰 방. 자, 이 번 방 들어왔습니다. 아, 이 번 방 어마무시하죠? 아, 근데 저기 뭐야? 아, 고양지는 빨리빨리 뜯어야지. 사이즈가 이천칠백삼십사, 사천백팔십일입니다. 와, 한쪽 면이 거의 열네 장 가까이 나와요. 난 처음에 여기가 안방인 줄 알고 헷갈렸잖아. 자, 문 안쪽으로 가면 실내 베란다가 아, 짝을 더 했다면 오산 거의 알파룸 사이즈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안쪽에 보일러가 있는데 굉장히 작아 보이죠? 아, 근데 제가 이 안에 들어와서 확인해 봤더니 크기가 넓어서 이거 완전 실내 테라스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창문도 거의 통창이라서 그냥 열면 고기 굽고 하면 환기 싹 다겠는데? 이거 열어놓고 고기 구우면 완전 테라스지.
근데 아까 밑에 야외 바베큐 공간 있었잖아.
아, 맞네.
바까 바까.
자, 이제 제일 작은 삼 번 방으로 갈 텐데 생각보다 안 작아요. 방 뭐 깔 게 없어. 자, 제일 작은 삼 번 방입니다. 그래도 삼 미터가 넘어요.
와.
삼천삼백팔십오에 이천오백칠십일.
와, 열한 자 넘네.
아, 근데 단점 살짝 여기가 꺾여 있네요.
어. 아, 거기는 보호잖아. <laughs> 보호자리잖아.
아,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요, 개인적으로. 이건 또 아셔야죠.
<laughs> 아, 이게 큰 집들은 이게 가끔씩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쪽에서 찍어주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이쪽을 못 보시니까 이걸 확실히 아셔야죠.
어. <laughs> 그거 시비 걸 정도는 아니야.
아, 그리고 에어컨도 없네.
에어컨은.
하지만 숲조망이라서 더 좋습니다. 여기가 조망은 진짜 끝나주고 계양산이 바로 보입니다.
어, 조망. 아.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을 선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등산하시고 내려오시네. 아, 근데 내려올 거면 뭐하러 올라갔어?
거기?
바까 바까. 자, 제일 작은 방 보셨고 이번 안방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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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간.
네. 왜?
요 공간 같은 경우 그림을 딱 걸면 뭔가 좀 애매한데?
아.
<laughs> 빠까 빠까. 자, 안방. 와, 안방 에어컨도 있고 조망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아요.
오. 와. 사이즈 괜찮다.
삼천사백십육, 삼천삼백팔십일, 열한 자, 열두 자 가까이 나오죠.
와. 조망 봐, 여기 있자. 아니, 근데 방 세 개가 다 다른 방향인데, 어떻게 <laughs> 방 세 개 방향이 다 다른데 조망은 다 좋아?
그렇죠? 조망도 다 좋고 심지어 서향이에요. 저녁 늦게까지 해가 잘 들어오죠.
아.
그리고 이쪽은 부부 욕실 겸 약간 애매해. 파우더 공간이 좀 약간 애매해요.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나는 좀 힘들겠는데? 대표님 잘 봐요. 제가 지금 화장한다고 앉아있다고 가정할게요.
<laughs> 아니, 이건 너라서 못 지나가는 거야.
지나가봐요.
네가 너무 커. 네가 너무 커. <laughs> 어디가?
셀카 모드. 너도 크다.
난 안 크잖아.
너도 커요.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무슨 소리야?
빠까 빠까. 못 들어가겠는데?
<laughs>
여기 진짜 못 들어가겠는데? 어, 이거 내가 들어가면 너무 좁아 보일 것 같은데?
들고 해, 들고.
아, 자, 부부 욕실은 작습니다. 솔직히 작아요. 어, 백 킬로그램 넘치는 배려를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세면대 양변기 있고 선반, 거울, 수납장, 그리고 wainscoting 무늬에 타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환풍기도 보이고 일단 여기는 볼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정도면 되지. 빠까 빠까. 자, 천혜 자연 환경이고 모든 방향에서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모든 방들이 삼 미터가 넘고 거실 폭도 사 미터인데 천장도 사 미터라 미친 듯이 넓어 보여요. 분양가 삼억 중반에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 없으면요?
그럼 또 방법이 있지.
왜 소리가 안 나냐고!
어, 지금 잘 나오는데?
<laughs> 오케이.
빠까 빠까.